십이월의 첫 월요일인 오늘 출근길에는 우산을 챙겨주셔야겠습니다. 밤사이 비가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면서 현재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낮 동안에도 기온이 평년 수준을 웃돌겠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은 다소 쌀쌀하겠으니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이 비는 오후부터 밤사이 대부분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가 오겠는데요. 이 비는 오후부터 밤사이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려도 아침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십 도 내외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상 쌀쌀하게 느껴지겠으니 체온 조절을 위한 따뜻한 옷차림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으로 예상되는 비양은 내일 오전까지 제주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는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남부지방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에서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이 비는 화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나면 수요일부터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사 도로 뚝 떨어지면서 영하권을 보이는 지역이 많겠는데요. 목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비가, 금요일에는 충남과 남부지방에 눈과 비가 한 차례 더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이후 주 후반에는 기온이 더 떨어지면서 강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초겨울 추위가 시작되면서 면역력이 저하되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